자, 자리 정해볼게요. 넘어갔어요. 네, 넘어갔어요. 일로 좀 더 오세요. 자기 자리 체크하세요. 네, 자리. 네, 약간 타원형이고. 네. 자기 자리 체크 한번 해보세요. 네. 자, 앞줄은 이 정도 하고요. 아니요. 여기 일로 좀 더 오세요.
자, 사이사이 얼굴이 다 보이게 쓰세요.
네, 사이사이. 그리고 뒷분 앞으로 한 보 더 오세요. 한 보 뒤에, 앞에 말고 뒷분. 한 보 더 오세요. 한 보 더 오세요. 네, 네, 됐어요. 네.
자,
자, 자기 회장님 조금 더 앞으로. 네, 네. 네, 됐어요. 이 정도에서 하겠습니다. 마이크는 4개 정도 필요하고요. 지혜하고 장구하고 태평소하고 북하고.
세우는 그게요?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소리가 커서.
그러면
세우는 마이크? 세우는 마이크?
없어도 될까요?
한번 해보세요. 해보시고 소리 작으면 마이크 할게요.
네, 네.
자, 일단 해보세요. 네.
아니, 앞에 분 너무 조금 간격 앞으로 더, 이쪽으로 더 오세요. 너무 떨어졌어요. 네.
앞에 줄이 줄을 잘 해주시면 뒤에 줄은 사이사이 알아서 얼굴이 관객석이 잘 보이도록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네. 약간 그 선생님 좀 뒤로 조금 더. 타원형이고. 네. 네.
네, 시작해 주세요.
이렇게 할게요. 네, 이 정도 하겠습니다. 자기 자리 체크하시고. 네. 시작해주세요. 네, 마스크 벗고 할게요. 사진 찍으시고. <laughs> 죄송해요. 마스크 벗고 할게요. 어차피 촬영 들어가니까 마스크 벗고 할게요. 마스크 다 내려주세요. 네. 네. 지금 회장님 조금 앞으로만 조금만 더 오세요. 조금 더.
마스크 안 보이게 해주세요.
네, 마스크 다 안 보이게. 네, 사진 찍어야 되니까. 네. 네. 시작할게요. 어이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근데 잠깐만요. 잠깐 단장님. 지금 몇 분이에요, 이게?
네?
몇 분이에요?
9분.
5분 안으로 해달라 그랬는데 이 9분이면 곤란한데.
그래요?
왜냐하니까 이 공연 자체를 제가 5분 이상 안 하거든요. 9분이면은 이 단독 공연이면 괜찮아요. 요거 하나만. 그 9분 너무 길어서 좀 잘라야 될 것 같아요.
그럼
다른 데 가서 9분 이렇게 하시고 여기서는 5분은 잘라야 되니까 아까 아리랑 그거 좋더라고요. 거기까지.
조금 자를게요.
더 별달거리 그까지 하고 아리랑 조금 1절만 하고 거기서 하면 하여튼 잘라서 5분 안에 그래야지 오히려 요거도 살고 우리도 사는데 너무 길면은 좀 우리도 길게 못하게 하거든요.
네. 네, 중간중간 자를게요. 네. 1절만 하고 별달거리고. 알겠어요. 네, 네, 네.
네.
시간을 말씀 안 해주세요.
그러니까 시간을 내가 5분 이렇게 했는데 이상 너무 길면 안 된다고 그랬으니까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이 자리 이렇게 하고요.
네. 수고하셨습니다.
마이크는 저기 아니 태평소만 울림이 너무 괜찮아요?
네. 마이크 없어도 지금 아니 놀림이 너무 커 지금. 귀가 아파 지금.
괜찮아요?
그래서 마이크 하면 오히려 힘들 것 같아.
아, 네.
지금 굉장히 크게 들리거든요. 마이크 아예 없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아요. 네.
네, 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. 자, 이제 다 참, 그 나누고 다 일단 나와보세요. 자, 모든 팀들 다 나오세요. 일단.